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육십구 년 전 위기에 처한 조국을 수호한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이 밑거름이 됐다. 영동에서 열린 호국 보훈 행사에서 서욱 육군참모총장이 한 말입니다. 참전용사에게 보금자리를 마련해주고 무공훈장도 전달했는데요. 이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는 뜻깊은 현장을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겨울 추위를 막아낼 튼튼한 이중창에 문턱을 없앤 바닥과 마을방송 안내 시스템까지 영동 출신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박원용 할아버지의 새 보금자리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참전 용사에게 민관군이 협력해 진행하는 나라사랑 보금자리 사업으로 삼백삼십칠 번째 준공입니다.
집이 너무 허술해갖고 비도 새고 막 그랬는데 너무 새 집을 줘갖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영동초등학교에선 선배 참전용사 스물일곱 명의 이름이 적힌 명패 전달과 함께 무공훈장 수여식도 열렸습니다. 육군본부가 전쟁 당시 긴박한 전투 상황 탓에 약식 증서만 전달했던 참전용사와 유가족 여덟 명을 찾아 전달했습니다.
그 참전하신 지 육십칠 년 만이고 돌아가신 지가 삼십삼 년 되셨거든요. 그래서 늦게나마 이렇게 훈장을 받게 돼서 참 그 감사하고.
학생들에겐 선배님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억하고 진정한 나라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는 배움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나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심어줄 수 있는 뜻깊은 행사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아이들에게 좋은 그런 교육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분들은 희생과 헌신으로 참혹한 전쟁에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냈습니다. 호국 영웅들과 유족들께 최고의 경의를 표하며.
위기에 처한 조국을 위해 젊음을 바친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이 뒤늦게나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